네, 수준 높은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준 낮은 세 남자가 모여 펼치는 영화 이야기. 저희는 삼삼무비입니다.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bell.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어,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뭐야 그거?
캐롤이죠.
아, 캐롤이에요?
네.
네, 그래서 저희 이번 주에 <laughs> 이번 방송으로 할 영화는 네, 영화 캐롤입니다.
지금 <laughs>
아, 노래 괜찮은데요?
네, 겨울 냄새 좀 나죠.
옆에도 트리가 있네요.
아, 그렇네.
크리스마스긴 크리스마스인가 봐요. 눈도 많이 오고 이제 진짜 갑자기 겨울이 와가지고
네. 어쨌든 그래서 저희가 이제 겨울 크리스마스에 잘 어울리는 사랑 영화 한 편쯤은 우리가 해보는 게 괜찮겠다 싶어서 어떻게 제가 한번 골라봤는데 마음에 드세요?
저는 뭐 좋은데 고른 사람이 괜찮을까 싶어가지고.
제가요? <laughs> 전 좋아하죠.
네.
캐롤은.
다 <laughs>
크리스마스는 싫어하는데 <laughs> 캐롤은 좋아해요.
나홀로 집에 할 걸 그랬나?
크리스마스 때
나홀로 집에.
아, 나홀로 집에 할 걸 그랬어.
<laughs> 어,
아씨.
빨리 크리스마스 계획을 잡아야 되는데 계획이 있으세요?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어요.
혁세 씨는?
혁세한테 기회가 많이 남아 있어 아직은.
그쵸.
어.
제가 나가서 잠깐 소주 한 병 사가지고 와도 될까요?
어. <laughs>
<laughs> 아, 어쨌든 캐롤을 저희가 이번에 골라봤는데 전 너무 좋았어요. 사실 제가 이 영화를 작년에 개봉했을 때 한번 봤었는데 그렇게 좋게 보진 않았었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두 번 다시 보니까 왜 사람들이 캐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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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이유를 알겠더라고. 나 같은 경우에는. 호돌이는 어땠어?
난 오히려 반대로 처음에 나도 영화관에서 개봉할 때 봤는데 그때 그 마지막 장면이 좀 인상적이잖아. 그 장면이 너무 기억에 남아서 영화 전체적으로 너무 영화가 좋은 영화다라고 생각이 됐던 건데 다시 보니까 영화관만큼 집중력이 떨어진 상태에서 많이 보니까 영화관이 아니니까 조금 뭐지라는 생각도 난 좀 많이 했었거든 이번에.
음.
캐롤을 보면서 졸았다는, 그러니까
어.
아, 눈 감고 좀 생각을 많이 했어 이게
네, 한간에
요새 영화에 대한 집중도가 많이 떨어졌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겨울에.
네.
아, 그 한 분 더 계시다고 들었거든. 베테 씨라고.
<laughs> 저요?
<laughs>
<laughs>
<laughs> 저 아닌데요.
정말 울면서 얘기했어.
아,
울면서.
물귀신이네. 어?
전 아닙니다.
영화가 별로.
전 영화를 너무 좋아해요, 아직도.
아,
<laughs>
베테는 어땠나?
저는 캐롤을 사실 제목부터 느끼셨듯이 이게 계절에 관한 느낌을 좀 많이 주잖아요. 그래서 겨울 냄새가 너무 많이 나는, 겨울 느낌 나는 그런 영화였던 것 같아요.
영화를 보면서 냄새를 맡으셨어요?
제가 코가 아까 예민하다고 했잖아요.
아, 코 후각이 굉장히 발달하신 분 같은데요?
향,
무슨 냄새죠? 정확히?
겨울 냄새가 어떤 냄새예요?
모르세요?
군고구마?
겨울 냄새 진짜 몰라요?
네, 저 잘 진짜 몰라 나.
그 겨울 오면은 그 어두운 밤에 좀 나무 탄 냄새 같은, 잘 모르시구나.
<laughs> 뭐 개드립을 치고 있어.
<laughs> 아, 진짜 있는데? 진짠데?
아, 그냥 여기까지 합시다. 아, 뭐 충분히 알겠고요.
그런 게 있어요, 진짜.
아, 혼자만 아는 그런 겨울 냄새.
봄 냄새도 있어요, 알아요?
아, 봄 냄새도 있어요?
<laughs> 여름 냄새도 있어요.
아, 이런 냄새 있어요?
아,
아, 알겠습니다. 어쨌든 좀 본격적으로 영화 얘기를 한번 시작을 해볼 텐데, 가장 대표적으로 이 영화를 좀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은 동성애 관련된 영화잖아. 먼저 난 묻고 싶더라고. 아, 이 영화가 과연 이게 퀴어 영화인가? 라는 조금 의문이 들었어. 그러니까 궁금했어 되게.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너네는 혹시 어떻게 생각해?
저는 보면서 일단 퀴어라는 장르가 주인공이 남자 남자이거나 아니면 여자 여자인 경우인데 영화에서도 말하듯이 이제 그냥 사랑에 빠졌던 사람들이 여자였던 것뿐이고 굳이 이거를 장르를 나눠서 퀴어가 된 거지 그냥 멜로 영화잖아요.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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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딱히 퀴어 영화라고 저는 거부감이 드는 것도 전혀 없는 편이고 그냥 다른 남녀의 사랑처럼 아름답게 느껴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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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영화들이.
혼돌이는?
알다시피 영화에 무지한 사람이라 퀴어 영화도 많이 안 봤어, 내가.
아, 어 진짜?
거의 첫 영화였던 것 같아. 뭐 이런 퀴어라는 단어도 나는 익숙하지 않고, 근데 아까 말했듯이 퀴어인지 로맨스인지 약간 중간 부분이라 난 조금 더 애매했던 것
음, 아 맞아.
음,
같아.
아, 애매한 건 좀 있어 사실은.
이게 이쪽으로 좀 갔으면 아 정확히 이런 느낌을 난 주고 싶구나라고 느꼈으면 좀 더 좋았을 텐데 너무 중간을 달리는 영화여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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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끝까지 조금 애매하다라는 생각을 좀 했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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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영화에서 이제 주로 나오는 내용이 여자 주인공 캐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성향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걸로 이제 이야기가 흘러가니까 그래서 영화에서 얘기하고 싶은 게 사랑 얘긴지
맞아.
음,
아니면은 그 시대적인 얘기를 하고 싶은 건지 그런 거에 대해서 조금 불분명한 면은 없지 않아 있죠.
음, 아, 그게 좀 달리 얘기하면은 좀 그런 것들을 좀 신경을 일부러 안 썼던 것 같아.
음,
그러니까 감독 자체가 이런 일종의 퀴어 영화로 마치 막 나는 남자를 사랑하는데 어떤 주변의 어떤 그런 시선들이나 이런 것들이 물론 존재했지. 남자들이 괜히 모함을 한다거나 너 걔가 좋아? 막 어떻게 걔가 좋을 수가 있어?
음.
뭐 이런 지점들이 분명히 있지만 자세히 보면은 그 두 인물만큼은 그런 걸 전혀 여지없이 고민 자체를 안 하잖아. 아 그냥 나는 이 사람이 좋아. 나 이 사람 뭔가 따라가 보고 싶어 라는 어떤 입장에서 계속 이렇게 따라가는 어떤 그런 부분들이 난 많이 보였거든. 그래서 이 영화 자체가 좀 아까도 얘기했지만 뭔가 멜로 영화고 우리가 보통 사랑이라고 정의를 한다면 굉장히 크잖아. 사랑이라고 하는 그런 범위가.
그치.
근데 그거를 조금 더 확장했다라는 느낌이 컸어. 베테랑 비슷하게.
음,
그래서
확장했다는 느낌이 남녀의 사랑을 좀 더 넘어섰다라는 그런 의미인가?
그치. 그러니까 그냥 사랑만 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지.
음,
사랑이 꼭 왜 남녀만 있어야 되냐라는 거를 그냥 애초에 깔고 그냥 이 영화를 만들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 당연히 불분명해지고 당연히 그걸 기저에 깔고
음,
음, 음.
영화가 진행되기 때문에 조금은 그러지 않았나.
그럼 오히려 멜로에 가깝다고 정의를 한 거네, 너는.
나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
음.
전혀 거부감 없었고 너무 보기 좋았고 아름다웠고.
음. 그러니까 이런 구분이 전혀 필요 없는 내용이었지.
음, 맞아, 맞아.
일부러 한 거구나.
그랬던 것 같아.
그러면 내가 했던 고민을 이렇게 해결이 될 수도 있겠네.
아, 아, 그래서 이제 좀 주제에 관련해서는 뭔가 좀 보편적인 사랑을 많이 다뤘다라는 느낌이 있었고, 어쨌든 이런 사랑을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
음,
그래서 이제 뭔가 그 테레즈나 이제 캐롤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봤으면 좋겠어.
음.
일단 너무 이뻐서.
아, 아름다웠어.
아, 아름다워서. 워낙 루니 마라나 아니면은 그 누구지 여주인공?
케이트 블란쳇.
케이트.
아, Cate Blanchett.
이 사람이 이
이 영화를 위해
어.
영화 이게 원래 소설 원작이거든.
아,
근데 이 영화 대본을 받고 6년 동안 기다렸대.
진짜로?
어.
와, 대박이다. 그거는.
근데 아무도 그 역할은 대체하지 못할 것 같아.
진짜 대체하지 못해.
음,
그 캐롤이라는 역할, 그 잘 사는 집안에 뭔가 관록미가 넘쳐나는 그런 <laughs> 어떤 어 눈빛, 그 루니 마라 쳐다봤을 때 케이트 블란쳇의 어떤 그 캐롤의 모습이 너무 그
어, 그 입가에 막 미소 짓는 거나 막 눈빛이라던가
표정을 사진 찍어서 올리고 싶다.
<laughs>
<laughs>
막
저 약을 하진 않았고요. 아, 그냥 나도 너무 좋아가지고.
어.
네.
나는 거기서부터 좀 고급스러움이 느껴졌던 게 그 식당에서 막 드라이 마티니 올리브 넣은 거 하나 이러고
아, 맞아.
Dry martini with an olive.
프랑스어로 막 이렇게 막 맛있게 드세요 막 이런
음, 음, 음,
음.
멋있더라고.
음, 음. 그런 반대에 있는 이제 그 테레즈 역할도 너무 잘 어울렸어요. 루니 마라가 연기를 난 너무 잘했던 것 같아.
음,
그 망설이면서 그 어떤 순수한 뭔가 그런 흰색 도화지 같은 뭔가 그런 느낌? 그런 거 되게 좋았어.
좀 갈대 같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 그러니까
처음에
음,
너무 줏대 없는
조금 주관이 부족하고
음,
그게 반대로 좋은 말로 하면은 순수하다는 의미가 될 수도 있는데 오히려 자기 색깔이 너무 없는 사람으로 비춰져서 처음에 그래서 조금 난해한 캐릭터다 생각을 했었어 좀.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그 장면 장면을 보면은 맨 처음에 이렇게 둘이 만나게 된 건 이제 백화점이었고 우연히 이제 캐롤이 가져왔던 장갑을 두고 가잖아.
음,
그래서 이제 그걸 보내주게 돼서 이제 캐롤이 그거를 다시 받고 고맙다는 인사를 하면서 밥을 먹자라고 하잖아.
음.
그때부터 둘의 인연이 시작되는데 그 이후에 이제 뭘 같이 할래? 우리 집에 올래? 같이 여행 갈래? 할 때마다 테레즈가 정말 일말의 망설임 없이 네, 저도 가요. 다 그렇게 했잖아. 그러니까 그런 게 너무 조금 갈대 같지 않았나.
조금 어린 여자의 역할을 하다 보니까 그 고급스럽고 되게 많은 경험을 쌓은 듯한 사람한테서 이렇게 비교되는 측면이 없지 않아 있어요.
음, 그치, 그치, 그치.
그러니까 따라가고 싶은 그런 모습을 많이 봤던 것 같아. 그러니까 캐롤을.
음, 음,
근데 지금 생각해봤는데 장갑을 일부러 놓고 가지 않았나 <laughs> 생각도 지금은 들어.
오. 하긴 그 백화점에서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어,
그 음악이 흐르면서 딱 그 둘만 비춰지잖아.
어,
자기가 딱 시선이 꽂히잖아, 테레즈가. 캐롤이 거기 딱 서 있고 기차를 보고 있다가 자기랑 눈이 마주쳤어.
음.
근데 테레즈는 눈이 이렇게 커져가지고 이 감정 뭐지? 막 살짝 그런 표정들을 막 짓잖아.
그치, 그치.
처음에는 이제 캐롤을 처음 보자마자 느꼈던 감정이 사랑이 아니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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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냥 동경이나 뭐
연예인 본 느낌? 동경?
아,
음.
조금 존경? 이런 류의 감정을 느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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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 감정이 변하니까.
그치. 보통 사람을 새로 이렇게 누군가를 만나잖아. 그냥 우연한 술자리에서 어떤 행사에서 어떤 자리에서 사람을 새로 만났는데 처음에 첫눈에 반하기는 사실 쉽지 않은데 반하지 않더라도 계속 신경 쓰이는 사람이 있잖아.
음,
그런 걸로 이제 이 사람이랑 우연하게 친해지게 되면은 그때부터 이제 내가 알아가는 거지. 아, 내가 이 사람을 좋아하나 보다.
아, 근데 그게 남자건 여자든 상관이 별로 없는 것 같아.
맞아, 맞아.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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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처음에 그런 존경과 동경의 시선을 갖는 거는 남자건 여자건 상관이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
그치. 그냥 사랑을 떠나서 예를 들어 우리 셋이 처음 만났는데 얘가 좀 시덥잖은 얘기를 하는데 난 그게 너무 재밌어.
음.
그럼 난 얘랑 친구가 되고 싶은 어떤 생각이 들 수가 있잖아.
그런 거랑 비슷한 느낌이지.
그런 거지. 동성이든 이성이든 상관없는데 이제 끌리다 보니까 난 이 사람을 좋아하게 된 거지.
음,
그렇게 해서 이제 둘이 이렇게 막 같이 흘러가게 되잖아. 그래서 좀 장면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좀 해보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 그렇게 둘이 강한 이끌림으로 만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밥을 먹으면서 이제 그 안에서도 어떤 감정이란 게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우연한 기회에 또 캐롤이 연락을 해서 집에 올래? 라고 했을 때 당연히 내라고 해서 같이 데려다 주고 뭐 이렇게 이런저런.
나는 그 장면이 되게 좋았어. 그 처음에 집에 초대했을 때 테레즈가 피아노 치고 있고 옆에서 기차 그거 포장하고 틀이 있고 그 two shot 되게 이쁘지 않았어?
음, 맞아 맞아.
난
That's beautiful. Is that what you want to be? A photographer?
그 장소가 되게 중요했던 게 그런 둘의 이제 관계가 진전되는 느낌을
자기가
음, 그렇지.
주는 그 장소에서 남편이 찾아오잖아.
아,
음,
Harge, what's wrong?
그래서 남편이 찾아와서 되게 뭐라 그러는데 테레제가 이제 밖에서 싸우는 소리를 듣고 그 소리를 귀 기울여 듣지 않고 그냥 라디오 소리를 키워버려요.
맞아 맞아 맞아. 응, 음, 맞아. 음,
그냥 그 장면에서 어떤 식으로 이제 갈등이 전개될지 조금 그려지는 장면이었던 것 같아요.
그치. 그러니까 영화 자체는 사실 처음에 이제 둘이 만나서 강한 이끌림으로 둘만은 이제 사랑을 하게 되지만 그 주변 인물들과는 어떻게 보면 이제 좀 그 개인적인 갈등을 많이 겪게 되잖아. 그 남자친구가 있고 남편이 있지만 남편은 알고 있었잖아. 이 여자가 여자를 좋아한다라는 사실을
음,
알고 있었지.
알고 있었잖아.
음,
근데 그렇게 되면서 그 둘만이 이제 사랑을 하지만 그 주변 인물들과 이제 뭔가 갈등을 하게 되면서 이제 어떤 장애물 같은 게 생기게 되는 거지.
음,
그런 모습들이 하나하나씩 점점 나오면서 이제 남자친구도 막 여행 간다고 하니까 결혼 없어, 다 끝장이야 막 하면서 그냥 다 나가버리고, 그런 장애물이 이렇게 하나하나 하나씩 생김에도 불구하고 둘이서는 이제 그런 장애물을 같이 타넘는 거지.
음, 음. 같이 그러고 이제 여행을 출발을 하는데 이게 신기한 게 차를 타면은 캐롤이 나온단 말이야.
그치.
Smile, and on every street corner you hear.
맞아 맞아.
나는 그 카메라 구도 처음에 터널 지나갈 때 조금 초록 빛깔로 이렇게 어두워지는 느낌 알아?
아, 아 맞아 맞아.
이렇게 살짝살짝 들어오는?
어,
나는 그 장면이 되게 좋았고 그런 식으로 이제 드라이브를 할 때마다 캐롤이 나와 신기하게. <laughs> 그래서 차에 탔을 때 이제 둘의 사랑이 되게 깊어지는 느낌이 들었어.
어, 맞아.
여행을 다니면서 오히려 서로에 대한 호감이 점점 커지는 것 같아. 막 그런
음,
근데 좀 듬직한 모습을 많이 보였어, 캐롤이.
식으로 이제 둘의
그러니까 약간 의지하게 되는 그런 그냥 평소에 남녀의 모습을 그냥 편하게 보여준 캐롤이 그런 듬직한
아, 아, 그치.
서로 이렇게 커버해줄 수 있는 보완을 상호
어,
그러니까 케미가 되게 잘 맞는 거야 생각보다
보완이 되죠.
그러니까 테레즈는 의지하고 캐롤은 의지하는 거 이렇게 다 받아주고
애들이. 음.
음,
되게 보호해주고
리드를 할 수 있는
음,
리드해주는 그런 모습이 있잖아. 운전도 자기가 직접 다 하고 막
그러니까 막 이불 덮어주고 막.
향수를 뿌릴 때 막 맥박이 뛰는 데다가 뿌려줘야 되고 이렇게 서로 향기 맡아주고 뭐 꾸미는 것도 맞아.
음. 맞아, 맞아. 막 알려주잖아. 화장하는 법 막 이런 걸 괜히 장난치고 이러면서. 아, 난 그런 게 오히려 여자 둘만의 사랑이 좀 더 뭔가 영화에서 표현하기에는 좀 더 아름답달까? 특히나 진짜 이쁜 그런 여자들이 막 같이 이제 술 마시면서 화장하고 막 놀고 막 이런 게 그냥 너무 막 되게 아기자기하고 이뻐 보이고 둘이 점점 가까워지는구나.
음,
이런 걸 많이 느꼈었던 것 같아. 어.
그때가 새해 그 크리스마스 시즌이랑 새해 시즌이었나 봐.
음,
근데 그때 새해 넘어가는 그 시간에 이제 모텔에서 둘이 같이 있는 장면이 있잖아.
맞아, 맞아. 아,
나 그 장면이 되게 인상 깊었거든 나는.
아, 그치. 그게 이제 둘의 사랑이 이제 딱 완성되는 순간이잖아.
음,
딱 이렇게 뭐 막 이렇게 만들어진다라고 해야 되나?
음,
어쨌든 나는 그게 스르륵이라는 말이 딱 맞는 것 같아.
음,
그냥 테레즈가 거울 앞에 앉아 있었고, 그냥 그 자연스럽게 캐롤이 딱 어깨에 손 올리면서 어디 한번 뭐 봐봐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와가지고 둘이서 얘기를 하다가 진짜 너무 자연스럽게 입맞춤을 하잖아.
음.
음.
그게 왜 새해였을까?
이제 새로운 시작을 얘기하고 싶어.
근데 그 전에 나왔던 멘트들이 있어. 그러니까 서로의 외로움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야.
음, 음. 아,
음,
크리스마스를 그 캐롤도 혼자 보냈다고 얘기를 했었고,
음,
맞아.
뭐 그 테레즈도 많은 사람과 있었지만 항상 외로웠다고 얘기를 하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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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둘 다 앞에 나왔던 장면들이 다 이해가 되는 거야. 아, 사람으로 채워지지 않는 것들이 둘이 같이 있으니까 채워지는 그 부분에서는 사랑이 맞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그 장면들이 계속 이어지는 거거든.
음, 그치. 아, 어,
영화가 되게 잔잔하잖아. 근데 그런 베드신 장면까지도 잔잔한 거야.
맞아.
그냥 그러니까 물 흐르듯이 여기까지 흘러오는 게 보이고 그게 흘러가는 거야.
맞아. 아, 아, 어, 맞아, 맞아.
그냥 이렇게. 그래서 되게 좋았거든 나는.
그래서 그런 그 정사 씨는 너무 아름다웠지. 좋아 보이고
아름다웠어.
진짜 아름다웠던 것 같아.
아름다웠어. 음.